새벽비가 주룩주룩 철길 적시네. 새벽비가 주룩주룩 집을 적시네. 삐삐삐삐 기를 울리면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새벽비가 주룩주룩 창틀 적시네. 새벽비가 주룩주룩 얼굴 적시네. 삐삐삐삐 영원 남기고 유병차는 떠나갑니다. 사랑하고 있는데 아하 내 마음 어디로 가나. 이럴 땐 도대체 칙칙 기차 달려네. 이럴 땐 도대체 칙칙 가로 달려네. 삐삐삐삐 메아리 남기고 이제 정말 나. 어머나! 아하 아하하 가져가는 거야? 나 죽으면 안 됐어. 아하하 내 마음 어디로 가나. 이럴 땐 그대 칙칙칙 기차 달려네. 이럴 땐 그대 칙칙칙 가로 달려네. 비비비 없다 없어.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 아우, 아니 왜 그러냐면 이게 바람 불 때 이렇게 하면 항상 무대 밑으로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몰랐으니까 이게 내 돈이 아니야. 그래갖고 찾는 거였어요. 어머, 다시 한번 차렷 경례. 아우, 고맙습니다. 아, 우리 종아로 아버님 감사해요. 우리 진짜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신나게 북장구 난타 한번 칠게요. 분위기상 뭐 진짜 다른 때는 이렇게 노래 몇 곡 하고 나면 엿 팔았어요. 근데 안 팔아요. 왠 줄 알아? 토끼일까봐. 네, 안 팔고 <laughs> 조금 더 보여주고 팔게요. 양심적으로다가. 그치요? 진짜 예전에는 우리 각설이님들이 노래 두 곡 하고 엿 팔고, 뭐 장구 한번 치고 뭐 팔고, 또 뭐 하나 하고 또 뭐 팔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틀려요, 요즘에. 그래도 기본으로 세 가지는 하고 팔아요. 얼마나 요즘엔 그래도 예의를 갖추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치요? 자, 그러면 우리 난타 시원하게 한번 할게요. 북장구 한번 치고, 응? 저 엄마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 섬마을 선생님이나 찔레꽃이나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로 우리 신나게 난타 한번 칠게요. 북장구. 우리 식구들이 떼거지로 왔어요. 근데 세상에 비가 와가지고 우리 어저께까지 개털됐거든요. 오늘이 우리가 대목이네. 손님이 많으시니까. 그래도 기분이 좋잖아. 역시 팔리든 안 팔리든 많이 계시니까. 갈까요? 북장구 한번 칠까요? 그래, 북장구 치고 그래도 니네가 양심상 하고 팔아라. 그러신 분들만 박수와 함성! 갈까요? 그래. 나도 요즘에 이거 안 깔았었는데 이게 와, 돈을 갖고 있으니까 좀 등허리가 두근두근해. 이게 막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좀 해고 할게요. 야, 몇 개인 줄 다 알아. 삥땅 칠 생각하지 말고. 안 치워 그래요. 우리 사실 우리 야, 아, 그렇지. 아름님은 요조숙녀처럼 다리 딱 꼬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근데 우리 저기 그 우리 행복이님 대급하기 왜 이래? 왜 다 쥐어 뜯는 것처럼 그래? 하도 조질래 닮아왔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머리 풀어헤친 거야? 아, 혹시 머리 염색할 생각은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 내가 생각했을 때는 눈 화장을 바꿔봐. 눈 화장을 바꿔봐. 어. 그 눈구녕 까만 거 그걸 하지 말고 요즘은 진하게 하면은 별로 조금 나이 들어 보여. 그러니까 연하게. 내가 죽산에서 내가 한번 메이크업 해줄게요. 내가 자격증이 없어서 그렇지 내가. 안 가? 왜 잘렸어? 그랬어? 진짜? 어, 알았어요. 그러면 <laughs> 일단은 아, 요즘에 진짜 이게 각설이도 힘들어요. 그래. 자, 열심히 잘하라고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땡기자.
아이고, 아니 노래가 영 껄쩍지근했는지 아니면은 너무 잘해가지고 놀란 건지 아니면은 힘들까봐 앵콜을 안 하시는 건지. 괜히 난 잘했나? 잘했어? 뭐 앵콜 뭐 우리한테 그렇게 해도 돼요. 더 하라고 해도 되고 그래요. 앵콜 앵콜. 아우, 나 진짜 상당히 우리 여기 앞에 우리 저기 이 초록색의 이 샤넬 가방을 들으시고 우리 이 엘레강스하신 우리 큰 언니 아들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김제 지평선, 김제 지평선 축제하는 데서 뭔지 저기 뒤에 선글라스 끼신 우리 저 큰언니도 같이 오신 거예요? 한 조직이시구나 다. 어머, 너무 다들 엘레강스 하세요. 아유, 혹시 좋아하는 각설